카운트다운을 시작합니다. 전남 고흥의 어두운 밤을 배경으로 누리호가 조명을 받아서 빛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우주를 향한 꿈을 실은 누리호가 날아오를 준비를 마쳤습니다. 자, 나로우주센터의 모든 연구원들 그리고 누리호 발사 성공을 바라는 국민들께서 숨죽이고 발사 순간을 지켜보고 계실 겁니다.
누리호 발사 삼십 초 전입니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우리 기술로 만든 위성을 우리 땅에서 우리 발사체 누리호로 다시 한번 쏘아올리는 벅찬 순간을 우리는 이 년 육 개월 만에 다시 마주하고 있습니다. 이제 누리호 발사는 십 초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엔진 점화.
예, 누리호가 날아오릅니다.
이륙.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칠일
누리호가 발사되었습니다.
새벽, 대한민국이 다시 한번 우주를 향해 문을 두드립니다. 칠흑 같은 어둠을 가르고 솟아오르는 저 불기둥. 저것은 단순한 로켓이 아닙니다. 밤을...
를 얘기하는 거고요.
네.
네, 좀 이따 다시 한번 나오면 말씀.
예, 다시 화면이 나오면 보시도록 하고요. 아까 발사된 장면을 여러분께서 다시 보시고 있, 계십니다. 이야, 화염이 진짜 엄청나네요.
네.
예. 일 초에 어느 정도의 연료를 태우면서 올라가는 건가요?
저게 아, 엔진 하나당 한 이백오십 킬로그램 정도를 태웁니다.
네. 일 초에 이백오십 킬로그램의 연료를 태운다고요.
네. 산화제하고 연료를 다 합쳐서